아마존 동아시아 세일즈 총괄 매니저 네이트 애킨스는 쇼핑몰 운영 솔루션을 제공하는 카페이십사와 함께 온라인 수출 세미나를 열었다. 그는 이번 세미나에서 아마존은 한국 시장에 대해 관심이 크다며 뛰어난 패션 감각과 고품질의 제품을 갖춘 한국 셀러들은 아마존의 구매에 딱 맞는다고 말했다. 아마존은 이미 미국과 캐나다를 포함해 열세 개국, 특히 아시아에서는 일본, 중국, 인도에 진출해 있다. 이번에 아마존이 발표한 온라인 수출 세미나를 두고 전문가들은 아직 한국에는 진출하지 않은 아마존이 한국 시장에 눈길을 돌리고 있다고 분석한다.
아마존닷컴은 이억 명 이상이 쓰는 세계 최대의 유통업체입니다. 작년 한 해 매출만 칠십사조 원을 기록했고 주가는 이천구 년 일월 오십 달러에서 이천십삼 년 칠월 삼백 달러를 넘어서며 최고치를 경신했는데요. 세계 최대의 온라인 마켓플레이스 아마존닷컴이 아직 진출하지 않은 한국에서 카페이십사와 함께 온라인 수출 세미나를 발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존은 천구백구십사 년 온라인 서점으로 사업을 시작해 현재는 디비디, 음반, 엠피쓰리, 컴퓨터 소프트웨어, 전자제품, 옷, 가구, 음식, 학용품, 꽃 등 제품 라인을 넓히고 있다. 아마존의 대표 서비스로 불리는 원클릭 결제는 단 한 번의 클릭으로 결제를 완료한다. 배송 주소와 신용카드 정보를 입력하면 바로 결제되는데 한 번 결제하고 나면 카드 정보가 등록되기 때문에 다음부터는 똑같은 과정을 거칠 필요가 없다. 보통 우리나라 웹사이트는 결제하는데 약 이 분, 액티브엑스 설치에 공인인증서 로그인까지 합하면 약 십 분이 걸리는데 아마존에서는 평균 십이 초가 걸린다. 미국 내 당일 배송 시스템도 아마존이 제일 먼저 기반을 갖췄다. 이천십이 년 물류센터를 설립한 뒤 창고 내 물류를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 로봇 회사인 키바 시스템을 팔억 달러에 인수했다. 이러한 투자 결과 당일 배송이 가능하게 된 것이다. 상품 구매 시 다른 사이트에서 팔고 있는 동일 제품의 가격을 바로 비교할 수 있는 서비스도 도입했다. 애플리케이션 프라이스 체크 서비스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상품을 찍은 뒤 검색하면 각 온라인 사이트에서 팔고 있는 가격을 실시간으로 알려준다.
이 밖에도 아마존은 약 이억 명 사용자의 데이터 분석을 통해 개인에게 맞춤화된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아마존의 초기 화면은 고객이 이전에 검색했던 결과를 토대로 한 추천 상품 중심으로 구성돼 있는데요. 이러한 아마존의 노력은 쇼루밍이라는 신조어를 낳기도 했습니다.
쇼루밍이란 오프라인 매장에서 물건을 보고 결제는 저렴하게 온라인 사이트에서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를 두고 아마존 씨이오 제프 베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상세계에서 실제 세계로 진출하기 위한 기반이 중요하다. 이를 위해서라면 단기적 손실은 감내할 수 있다. 제프 베조스의 말처럼 아마존은 오프라인 시장을 넘어선 온라인 마켓을 지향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제도가 서로 다른 국가들에서는 어떤 전략을 펼치고 있을까요?
미국에서는 모든 걸 살 수 있는 아마존이지만 해외 국가별로는 전략을 달리한다. 브라질, 멕시코의 경우 킨들과 전자책만 제공하고 있다. 멕시코에서는 킨들 구매를 위해 미국 아마존닷컴 사이트로 이동하거나 멕시코 서점인 간디 스토어로 이동해야 한다. 실물 상품이 판매되지 않고 전자책 콘텐츠만이 판매되는 것이다. 호주에서도 컬러 단말기인 킨들 파이어와 모바일 앱 콘텐츠를 제공하는 반면 실물 상품은 판매하고 있지 않는다. 인도에서는 이천십이 년 가격 비교 사이트 정글닷컴을 론칭하며 진출했고 지난해 유월 서적과 디비디, 전자제품, 패션 액세서리를 판매하는 아마존 인디아 사이트를 선보였다. 결국 아마존은 최근 진출한 국가들에서는 전자책, 모바일 앱 등의 디지털 콘텐츠를 중심으로 판매하는 조심스러운 행보를 보이고 있다.
하지만 아마존도 국내에 진입하기에는 장벽이 너무 많습니다. 우선 가장 큰 문제는 아마존의 원클릭 결제가 액티브엑스를 사용하는 우리나라 시장에는 도입이 어렵다는 점입니다. 또한 빠른 배송, 제품 상세 사진, 환불과 교환 서비스 등 국내 쇼핑몰의 서비스가 아마존에 뒤지지 않기 때문에 큰 경쟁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밝지만은 않은 전망에도 불구하고 아마존은 한국 시장 진출을 엿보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그 첫걸음이 카페이십사와의 제휴라고 말합니다.
원래 개인 판매자가 아마존에 입점하기는 매우 까다롭다. 판매자가 현지 법인을 세우고 세무사를 선임하며 일정 수준 이상의 상품 가짓수를 갖춰야 한다. 아마존은 카페이십사가 이러한 조건들을 대행해 처리할 수 있도록 조건을 완화한다는 방침이다. 애킨스는 아마존 입점은 곧 브랜드 인지도를 구축하는 것으로 전 세계 수백만 아마존 고객을 확보할 수 있으며 특수 시즌에 구애받지 않고 지속적인 매출을 기대할 수 있다고 아마존의 장점을 설명했다. 카페이십사 회원사가 팔십만인 것을 감안하면 국내 판매자가 아마존을 통해 세계에서 인정받아 볼 수 있는 기회다. 아직 아마존의 한국 유통시장 진출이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지난해 한국 법인을 설립하고 올해 초 염동훈 전 구글 코리아 사장을 법인장으로 영입하는 등 조심스럽게 한국 진출을 모색하고 있다는 평가다.
아마존과 카페이십사가 맺은 전략적 제휴는 아마존의 한국 진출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수의 전문가들은 한국 쇼핑몰이 아마존에 쉽게 입점할 수 있도록 까다롭고 복잡한 절차를 간소화하고 진입장벽을 낮추기 위한 전략적 제휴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쉽고 강력한 온라인 스토어 아마존이 아마존이라서 가능한 플랫폼을 선도해 나가며 더 많은 사용자들을 흡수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온라인 수출 세미나는 아마존이 카페이십사와 손잡고 한국 시장 진입 방법을 모색한 첫걸음이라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의 전략적 제휴, 아마존이 한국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출발점이 될지, 한국의 유수 브랜드가 아마존을 통해 글로벌 진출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